라인업.
화해가 잘 안 됐나 보군.
하, 내부 총질 함도해.
화해를 해서 겨우 벤치라도 앉은 거 아닐까?
에키티케 입장골.
아이러니하게도 이번 시즌 최고의 영입.
리버풀의 가문 이삭 그리고 에키티케 샷샷.
이삭도 검고 리버풀 아닌가요?
바로 살라 표정.
야야, 팀이 이기는데 표정이 왜 그래?
습 잘하면 안 되는데.
이집트라고 댓글 쓴 새끼는 나가라.
조금 갑자기 몸이 안 좋다네요.
이러시하고 바로 쳐놓아버리네.
어쩐지 슈발 안 깨지다라니.
살라 풀백 넣고 수비시키자.
살라가 들어옵니다.
진짜 시키려고?
화해를 하긴 했나 보네. 그 지랄에도 화해 한 번에 출전시켜주는 대인배 슬롯 유유.
살라 좋은 침투 이후 패스. 메갈 놓칩니다.
메갈 100% 패스할 줄 몰랐다. 크크.
살라가 저기서 슛을 안 찬다고.
큰 사건 이후 치매 치료가 됐구만.
비르츠부터 시작된 좋은 연계, 득점까진 못 가네요.
아, 오늘 좀 맛있는데?
확실히 비르츠는 있어야 하긴 해.
이타적인 살라는 진짜 존나 적응 안 된다.
이게 퇴장이 안 나오네요.
카드도 안 좀 심지어 슈발 크크.
똑똑히를 갈겨버리네.
에스터도 자국 남겠다 덜덜.